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의해서 어, 정서적 그 발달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사회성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아 시기에 이런 정서나 그 다음에 신체 발달, 그 다음에 그 내용들을 좀 이해하게 되면 이거에 따른 생활 지도의 방법이나 아니면 주 양육자나 교사들이 그거에 따른 그 생활 지도의 구체적인 부분들을 이제 알 수 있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이번 시간에는 사회성 발달이 이제 영아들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그런 음, 과정에서 이제 어떠한 그 생활과 관련된 밀접한 것들을 이제 교사나 주 양육자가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성 발달은 표현 행동이 나타나는 영아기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울기, 응시하기, 미소짓기, 옹알이, 모방하기 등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아이들이 주로 이제 울음을 많이 표현을 하고 이후에는 이제 이렇게 바라보고 이렇게 응시하는 게 경우도 또 많이 있죠. 그다음에 이제 미소짓기, 이제 옹알이, 그다음에 모방하기 등이 있습니다. 어, 표현 행동은 외부 세계와의 의사 전달로서 자신의 욕구, 호기심 등을 표시하는 행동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 표현 행동에 있어서는 음, 배고프면 이제 아이들이 많이 운다거나 아니면 어, 잠, 아이가 누워있는 그 기저귀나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젖어 있거나 이럴 때 이제 많이 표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생후, 어, 생후 육 개월이 되면은 애착 관계를 형성, 음, 관계를 사는 주위 사람들과 형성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사람들로부터 이탈하여서 어떠한 특수한 패턴으로 이제 분화되기도 합니다. 이세경이 되면은 외부 세계에 대해서 전반적인 태도로 통합이 돼요. 그래서 이제 통합되어 나가는 거죠. 이제 반응하게 되는 경우들이 이제 많이 생기게 됩니다. 어, 사회성 발달에 기초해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울기, 응시하기, 미소짓기, 옹알이, 모방하기 등이 있는데요. 울기에 대해서 먼저 알아봅시다. 영아의 울음은 자신을 아까 표현을 한다고 했어요. 배고플 때, 또 이제 엄마가 그들을 안아줄 때보다 혼자 있을 때 더 많이 울죠. 그래서 보통 해주는 게 이제 음, 안아주는데, 일부 엄마들은 아이가 울 때마다 안아주면 습관이 된다고 안 안아주시는 부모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이제 해야 되는데, 아주 영아 시기에는 애착관계를 위해서라도 안아주거나 아니면 같이 누운 자세로 눈을 이렇게 마주보고 토닥토닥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너무 안는 것이 이제 힘이 들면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이 하고 스킨십을 하면서 이제 어, 해주고요. 구월 십이 개월 때 이제 혼자 있을 때보다 엄마가 보이지만 자신을 안아주지 않을 때 더 많이 웁니다.
그래서 이제 요때 표현 시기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한 세 때, 일, 그러니까 일 세가 되면 이제 울음을 사회적인 의사 전달의 한 수단으로 발달시키게 되죠. 그래서 주위 사람의 이제 관심을 갖게끔 자기한테 관심을 돌리게 한다거나, 그 다음에 어, 울음으로 먼저 시작을 해서 어, 억울한 거를 표현하게 한다든지 자기가 갖고 싶어하는 이런 부분들로 이제 어, 표현하게 되죠. 응시하기가 있습니다. 이제 영아 시기에 아이들이 이렇게 바로 누워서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응시할 때 영아는 사, 오 개월이 되면은 사물도 바라보지만 이제 엄마의 얼굴을 더 잘, 더 오래 쳐다보고 기억하게 되죠. 그리고 사람의 얼굴을 쳐다보는 것, 눈을 마주치는 것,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응시하기가 잘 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엄마를 자주 보게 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응시하기가 안 되거나 회피하거나 아이가 안 보려고 하는 경우, 이런 부분들도 이제 잘 봐야 됩니다. 그런 현상들에 대해서 부모가 캐치하고 있어야 되고요. 아, 미소 짓기가 있습니다. 출생 후 몇 달간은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그냥 무선별적으로 이렇게 웃습니다. 사회적 미소를 보이고 웃어요. 그래서 이제 오, 육 개월이 되면 이제 얼굴을 식별해서 엄마가 있으면 웃는데 모르는 사람이 온다거나 어, 낯선 사람을 하게 되면 이제 뭐 운다거나 아니면 고개를 이렇게 돌리거나 뭐 이렇게 해서 선별적인 어, 음, 관계로 이제 보이면서 자기가 잘 아는 사람에 대해서는 웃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영아는 사물보다는 사람을 쳐다보게 되고.